개념 플러스 유형 개념편 백칠 페이지 일 다시 일 번 볼게요. 자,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점 M은 에이비의 중점이고 엠엔이랑 비씨가 평행할 때 엑스와이의 값을 각각 구하시오 했네요. 자, 보시면 어, 에이비가, 에이비의 중점이 M이죠. 그리고 엠엔이랑 비씨가 평행하죠. 그러면 자, 각 에이엠엔이랑 각 에이비씨가 같아서 자, 자, 닮음이 되겠죠. 어떤 닮음이 되겠나요? 어, 여기. 그리고 각 엔에이엠은 각 엔에이비 이까지 얘기해야 되겠네요. 그러면 어떤 닮음이 되겠나요? 그렇죠. A, S, A 닮음이 되겠죠. 자, 그러니까 이제 에이엠은 에이엠 대 비엠은 몇 대 몇? 일 대 이. 그리고 그럼 엔엠 대 비씨 육 대 와이인데 이것도 일 대 이가 되겠죠. 자, 풀이하는 방법은 아이고, 몇 배? 여섯 배. 얘도 몇 배? 여섯 배. 그렇죠. 그래서 이, 육, 십이. 와이는 십이 어, 센티미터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음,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. 어, 에이엠 대 엠비가 일 대 일이죠. 자, 일 대 일. 그리고 음, 엠엔이랑 비씨가 평행해요. 그죠? 그러면 각 에이엠엔이랑 각 엠비씨, 음, 에이비씨. 자, 같죠? 자, 그러면 동위각. 그래서 자, 해보시면 그러면 에이엠 대 에이비는 일 대 이가 되겠죠. 그러니까 엠엔 대 비씨는 Y 대 이십인데 얘는 몇 대 몇? 일 대 이. 이십이는 이 와이 푸셔도 되고 얘가 열한 배니까 얘도 열한 배. Y는 십일. 이렇게 푸셔도 됩니다. 자, 내려보시면 자, 이제 중점이면 평행하다는 거 알겠죠? 자, 그래서 일 다시 이 번 보시면 비씨랑 디에프가 어, 자, 양변 중점을 이은 디에프는 평행하고, 그죠? 닮은 비가 일 대, 아, 이 대 일. 그래서 비씨 대 디에프도 이 대 일. 그래서 자, 디에프는 모르고 비씨는 십인 줄 아니까 디에프 십은 디에프니까, 아, 이 디에프니까 디에프는 오. 자, 마찬가지로 그래서 절반 절반 갖다 쓰면 되겠죠. 이에프는 육, D는 사. 그래서 십, 십오 센티미터. 자, 여기 보시면 필수 문제 이 번 볼게요. 보시면 자, 요 삼각형 봐주세요. 자, 씨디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 어, 지금 이렇게 돼 있죠. 여기가 씨에프 대 씨에프 대 C가 일 대 이죠. 씨에프 대 C, 그죠? 일 대 이. 그러면 그러니까 비에프 대 D도 일 대 이가 되는데 비에프는 길이가 이니까 곱하기 두 배, 곱하기 두 배 맞습니까? 사. 그래서 D는 사가 되겠죠. 어, 그 다음에 그럼 다 구했나요? 아, 봅시다. D는 사. 그렇죠. 자, 디에프 구하라고 했네요. 디에프는 자, 요 삼각형 볼게요, 이제. 자, 여기 요 삼각형. 음. 자, 요 삼각형 볼게요. 역시 자, 지금 여기 D가 사니까 자, 일 대 일, 일 대 이죠. 일 대 이. 그럼 여기도 D 대 비에프는 일 대 이죠?
D 대 비에프는 일 대 이. 자, 그래서 어떻게 된다? D는 이, 아, 사. 사 대, 어, 비에프는 모르, 모른다, 그죠? 비에프. 그러면 여기가 곱하기 네 배니까 여기도 곱하기 네 배 하시면 이, 사, 팔. 그래서 비에프는 팔이고요. 우리 이 번에서 물은 비피는 비에프 빼기 이가 되겠죠. 그래서 팔 빼기 이에서 육 센티미터가 됩니다. 자, 내려오시면 이 다시 일 번 볼게요. 이 다시 일 번 보시면, 자, 요렇게 먼저 또 잘라야 되겠죠? 자, 이렇게 됐는데, 자, 육 대, 아, 자, 일단 일 대 이지요. 어, 일 대 이죠. 그러면 씨디랑 이에프는 평행 되겠어요. 그래서 이거 십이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씨디는, 어, 십이, 십이고요. 십이 센티미터고요. 어, 살짝 조금만 지울게요. 그래서 씨디가 십이 센티미터라는 사실을 구했어요. 그 다음에 자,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삼각형 볼게요. 요렇게. 자, 그래서 몇 대 몇? 그죠? 일 대 음, 이. 그러면 얘도 일, 자, 그러면 디피 대 디피 대 이에프도 일 대 이어야 되니까, 자, 에이비 대 에이이도 일 대 이겠죠. 그런데, 어, 지금 보시면, 아, 에이비가 아니고 에이디군요. 자, 자, 그런데, 어, 자, 여기 보시면 디피, 디피 길이 모르죠? 디피 대 이에프는 육, 일 대 이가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여기 몇 배? 세 배. 여기도 몇 배? 세 배. 그래서 디피는 삼 센티미터입니다. 감사합니다.